신풍교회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현옥 전도사님이에요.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사순절 둘째 주일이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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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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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 사랑에 감사를 하면서 보내는 기간 중에 둘째 주일인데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친구들 이번 한 주 예수님 생각 많이 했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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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이제 예배를 드릴 건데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는 다 되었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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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그럼 우리 먼저 신나게 찬양하면서 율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바로 시작할까요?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율동하러 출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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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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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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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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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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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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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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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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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에 나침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에 나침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이 시간은 기도 시간입니다. 두 손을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예배 드리러 나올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리고 예배를 드리러 나온 저희 하나하나의 이름 하나하나씩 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진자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 어린이집도 가고 유치원도 가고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사람들과 만나게 되는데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늘 저희를 지켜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이 땅에서 살아 숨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울 텐데 그 말씀들이 하나하나 다 저희 마음속에 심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혜 있는 어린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성령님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예배를 받아주시옵시고 예배 현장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 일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신나는 성경 탐험 모두 함께 떠나요. 예수님의 이야기가 가득한 그곳으로.
요한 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다 함께 출발! 여러분, 전도사님이 지금 뭘 가지고 예배 자리에 왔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바로바로 혹시 소리 들리나요? 맞아요. 바로 이 엄청난 간식들을 전도사님이 가지고 왔어요. 만약 이 많은 간식들을 이 젤리하고 이런, 이런 마이쮸 같은 이런 사탕들을 여-, 우리 어린이 친구들한테 몽땅 이거 다 준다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어떻게 할래요? 아마 전도사님 생각에는 어, 이거 내 거다! 이거 내가 다 먹어야지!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고, 헉, 이렇게나 많이 간식들이 있단 말이야? 이러면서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어야지! 이러면서 나눠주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사탕보다 훨씬 더 큰, 이 세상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을 받았는데 그 사랑을 누가 주셨고 우리는 그 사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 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세상보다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분은 바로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곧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받은 우리는 마땅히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 우리가 마땅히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야 하는 그 사랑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 여기 손이 있는데 그 위로 뭐가 나타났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여기 핑크빛의 하트가 있네요. 우리는 하트를 보통 사랑이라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해요. 우리는 누구를 사랑할까요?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도 있을 거고, 우리를 같이 사랑하고 우리랑 같이 노는 친구도 있을 거고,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탕, 젤리, 초콜릿 같은 간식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을 수 있겠지요. 부모님과 친구들도 우리를 너무 사랑해 주세요. 하지만 이 사람들보다 더 큰, 가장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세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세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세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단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기도 어려울 때가 참 많아요. 우리 언니나 오빠, 동생에게 장난감을 같이 갖고 노는 것, 장난감을 잠깐 빌려주는 것도 어려울 때가 참 많은데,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큰 은혜이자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을 어떻게 나타낼까요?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반갑다고 인사를 하거나 너무 좋다고 안아주기도 하고 부모님도 안아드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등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꼭 하고 안아주기도 하고요. 무거운 물건을 이렇게 윽, 윽, 너무 무거워 이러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같이 어? 잠시만요. 제가 같이 도와드릴게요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요. 친구가 어, 이거 어떡하지? 너무 어려워 이러고 있으면 우리가 가가지고 어? 내가 같이 해줄게 라고 하기도 하는 등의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도 하기도 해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도우면서 사랑해야 해요. 우리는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거든요. 그 새 계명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럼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 거라고 하셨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그 모습을 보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우와! 저 사람들은 사랑이 엄청 많네? 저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불리는 사람인가 봐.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이라는 분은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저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랑이 많은 걸까? 하나님은 참 사랑이 많으신 분인가 봐. 그 하나님이 너무 궁금한걸? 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알고 싶어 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그 사랑을 나타낼 수 있어야 해요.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친구들, 그런데 우리가 늘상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사랑하고 할 수 있을까요? 매일매일? 그렇지는 않을 때가 있지요. 우리도 사랑하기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 순간들이 어떤 순간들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리는 친구나 언니나 누나, 오빠, 형, 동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을 뺏어간다든가 아니면 날 빼고 혼자 놀던가 친구가 미울 때가 있기도 하고 부모님이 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야단을 치시는 경우에 우리는 너무나도 속이 상한 나머지 엄마 아빠 미워 라고 말할 때가 종종 있기도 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기는 했지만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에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도록 할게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솔직하게 하나님, 저 친구가 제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가져가서 뺏어가서 안 주고요. 저 혼자 빼고 노는 게 너무나도 속상해서 친구가 미워요, 하나님. 하나님, 저 부모님께 혼이 났는데 그 너무 속상해서 부모님이 미워요. 라는 식의 솔직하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느끼는 마음이 어떤지를 기도를 통해서 들으시게끔 우리가 기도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저 너무나도 믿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 저 그 말씀 너무 지키고 싶어요. 그러니 하나님, 제게 하나님께서 가졌던 그 사랑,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 사랑을, 그 마음을 주셔서 저도 친구를, 저도 부모님을, 제 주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직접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만큼이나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을, 하나님인 사랑이신 하나님을 알고 그 사랑을 마음속에 가지고서 서로 사랑해야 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면 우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이 마음속에 있어야 되겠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하고 늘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하고 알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따라서 말해볼까요? 마땅히 사랑해요. 자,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이번 한 주도 코로나 안 걸리게 건강 늘 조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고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늘 기도하는 것 잊지 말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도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꼭 생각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예배를 마치고 주기도문송을 부르면서 우리 예배를 마칠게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기다릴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